세상을 다 가진 재력가 임태산.
미라라고 불러도 되지?
최고의 인기를 구가하던 가수 윤아와 약혼까지 맺은 그가 마음대로 할 수 없는 단 한 가지.
그걸 왜 갖고 계세요?
미라야.
엄마 안 닮았어.
미안하다, 그렇게 싫었다면.
딸 미라의 마음은 계속 엇나가고
우리 아빠한테 빨대 꽂은 거 아니야, 그치?
너애가 왜 이렇게 삐뚤어졌니 정말.
윤아를 향한 미라의 증오가 극악으로 치닫던 어느 날 의문의 교통사고로 윤아가 살해당하고 맙니다. 그 용의자로 지목된 사람은
지금 내가 뭐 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너 얘기해야 돼.
완벽할 줄만 알았던 한 남자의 세계는 그렇게 처참한 균열을 맞이하게 되죠. 매 작품 파격적인 소재로 세련된 연출력을 선보인 정지우 감독.
제가 어려서 아무것도 모른다고 생각하시죠?
전작 은교를 통해 보물 같은 신인 김고은을 발굴한 데 이어
언니 만나고 아빠가 많이 밝아지신 것 같아요.
이번엔 신인 이수경의 본능적인 연기를 끌어내 영화의 몰입도를 높이는데요.
눈빛만으로 보여주는 기운 너무 풍부하고 작업을 자꾸 하고 싶은 배우예요.
여기에 수식이 필요 없는 배우 최민식을 비롯해 쟁쟁한 배우들의 캐스팅은 탄탄한 연기 앙상블을 완성합니다.
변호사님이 우리 미라를 맡아줘요.
세간을 뒤흔든 살인사건의 변호를 맡은 희정.
미라는 죄가 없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살인자라 확신하는 미라의 편에서 그녀의 무죄를 밝혀내려 하는데요.
질문에 대답하시죠.
박유연 씨를 살했죠.
이의 있습니다.
그러던 중 사건의 키를 쥔 유일한 목격자가 등장하고
사고 현장 영상 봤다.
만져볼 수 없는 돈을 준다고!
사건의 진실을 돈으로 입막음시키려는 태산. 과연 그날의 진실은 침묵을 깨고 세상 밖에 나올 수 있을까요?
너 진짜 돈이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거야?
돈이 진심입니다.